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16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어제 주일 예배 말씀, 또 금요일날 미리 선포된 이 주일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또 오늘 새벽 말씀 또 정리하면서 월요일을 출발하겠습니다. 주일 말씀 제목은 성령님 할 일과 내가 할 일, 두 번째는 삼위와 주가 할 일과 우리가 할 일, 그리고 새벽 잠언의 키워드는 삼위와 일체돼야 발견한다 라고 뽑아 보았습니다. 네, 잠언 그리고 주일 말씀 정리하면서 오늘 새벽 또 힘있게 출발하겠습니다. 어제 늦게까지 또 다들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애쓰셨는데요. 또 힘있게 말씀으로 또 출발하면 좋겠네요. 자, 갑니다. 하나님의 일은 절대 해야 될 것을 행하고서 환난을 받는 것이 낫습니다. 이 세상에서 좋은 것을 발견하였을지라도 늦어 시간이 없으면 행하여 얻을 수가 없나니 그러므로 새벽을 깨어 매일 얻어라. 네, 절대 해야 할 것을 행하라 말씀하셨죠. 좋은 것만 행하여 얻어야지, 해 받을 것을 행치 않아야지 하고 생각하지 말아라. 좋고 나쁨이 같이 뭉쳐져 있도다. 사탄이 내가 좋아하는 것으로 덫을 놓고 쳐다보고 있어도 너는 보지 못함이니라. 네, 행할 것을 두고 선악을 잘 쪼개서 행하라는 말씀을 하시네요. 그 행한 대로 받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듯이 요한계시록에도 나와 있습니다. 자기가 세상에서 육이 행한 대로 영이 형성되고 영이 형성된 대로 그 대가를 영원히 받는 것입니다. 성령이 보고 전하여라 하셔서 전합니다. 지금도 섭리사 안에서나 밖에서 속삭거리며 사람들을 꾀고 하늘을 비방하는 자들은 귀신의 영이 되어 사는 자들입니다. 항상 알도록 가르쳐 주시나니 귀히 여겨야 합니다. 생명시하여라, 감사하고 기뻐하여라. 가르쳐 알게 해줌이 황금덩이를 주는 격이니라. 정말 잘 믿어라. 기도가 끊기면 절대 안 된다 하십니다. 구원받고 또 죄의 급물살에 빠지지 말아야 됩니다. 죄란 선의 길을 벗어난 것과 같습니다. 선한 좋은 길을 벗어나면 길도 아닌 가시덤불입니다. 100% 육이 행한 대로 빼지도 않고 더하지도 않고 혼과 영이 행합니다. 이기고 승리한 자에게 각양의 면류관을 주신다. 네, 여기까지 주일 말씀 정리였고요. 새벽 잠언 이제 보겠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성령님 성자가 일체돼야 거기에 삼위체께서 뜻 있는 것을 깨우쳐 주어 발견하게 된다.
도둑이 도둑을 잡으러 다니니 서로 알고 봐주기 때문에 잡히는 자가 적다. 이 시대가 그러하다. 혼의 세계에서 혼이 내 영을 확실하게 보았는데 잠에서 깨어나 육이 생각하면 기억이 확실히 안 난다. 잠에서 깨면 혼이 육으로 돌아오기 때문이다. 육신도 생시에 어디를 구경하다 거기서 돌아오면 그곳이 안 보이니 기억이 확실하지 않다. 꿈의 영계를 본 것도 그러하다. 그때 혼이 뇌로 전달하면서 본다. 꿈에 혼이 볼 때 마음, 정신, 생각이 같이 본다. 그러나 잠에서 깨면 혼이 육으로 돌아온 후 본 것을 기억하려니 기억이 잘 안 난다. 혼계에서 볼 때는 제대로 본다. 그때 봐라. 기도를 많이 해야 육의 정신 생각이 확실하게 급수대로 본다. 똑똑하게 보고 싶다고 기도를 많이 해야 성자도 성령도 보여주시며 기억나게 하신다. 꿈꾼 것에 대해 새벽에 기도를 다시 깊이 하면 기억이 난다. 이는 영적으로 다시 오르기 때문이다. 아멘. 네, 확실하게 또 저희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일체돼서 발견할 것을 발견하고 또 선악 가운데 쪼개고 깨달을 것을 깨달아야 할 때가 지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삼위가 할 일, 그리고 저희들이 할 일, 성령이 할 일, 저희들이 각자의 책임 분담을 잘해서 삼위와 일체된 역사, 또 멋지게 시대의 판도를 뒤집는 역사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고 마칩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이팅!